서강준의 성분에디터 ASMR. 자. 오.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강준과 함께하는 성분에디터 ASMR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ASMR 버전으로 성분에디터 베스트셀러 언박싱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시작해볼까요? Let's go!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앞에 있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저의 최애템 그린토마토 모공 앰플입니다. 수식어가 필요 없는 1등 모공 앰플이죠. 이게 그새 올리브영 어워즈도 수상했다는데 축하드립니다. 이게 제형이 아주 쫀쫀한데 산뜻해서 저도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쫀득쫀득합니다. 다음은 그린토마토 모공 앰플과 함께 쓰면 효과적인 그린토마토 모공 토너입니다. 일단 엄청 크죠? 이게 대용량 물 토너인데 속당김이 없이 촉촉해서 세안하고 나서 첫 단계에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랍니다. 촉촉, 아주 촉촉합니다. 이번에 언박싱할 제품은 모공 1등 성분 에디터의 신제품 약초샷 포어 리모델링 마스크입니다. 이게 진짜 약초침이 들어있어서 바르면 살짝 따끔한데 그만큼 모공 깊이까지 침투해서 효과를 내준다고 하네요. 크고 깊은 모공이 고민이시라면 강력 추천드릴게요. 추천합니다. 쫀득쫀득해요. 다음으로는 머루포도 잡티 앰플입니다. 자외선이 심해지는 요즘 꼭 사용해주는 제품인데요. 미백에 특허받은 머루포도가 들어있어서 믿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주 촉촉하고 산뜻한 사용감 덕분에 새우깡처럼 매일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짜란.
촥촥. 마지막으로 언박싱할 제품은 제가 중요한 날 전날에 꼭 사용하는 콜라겐 젤리팩입니다. 어제도 했습니다. 콜라겐 에센스를 그대로 담은, 그대로 굳힌 마스크팩이에요. 젤리나 한치회처럼 말랑말랑하고 탱글탱글합니다. 짠! 아주 쫀쫀하고 탱탱합니다. 탱탱하죠? 오! 소리가 너무 좋죠? 이게 다 콜라겐 덩어리예요. 아, 최애 제품 너무 어려운데 굳이 하나만 꼽자면 아무래도 1등 모공 앰플 그린토마토 앰플입니다. 여러분도 쓰시면 알게 될 거예요. 올리브영 어워즈에서 수상한 이유를. 저 서강준의 최애템 그린토마토 모공 앰플이 궁금하시다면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세요. 네, 이렇게 성분에디터 제품을 ASMR 버전으로 진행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전 오늘 이렇게 좋은 제품을 직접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제가 다 뿌듯했습니다. 싱글즈 5월호 화보랑 다양한 컨텐츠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 서강준 그리고 성분에디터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